들어봐요. 잔소리하지 말고 들어봐.
끼지 말고.
끼어들지 마.
발언 중에
법률에 대해서 좀 무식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런 얘기 할 수 있지만은 이건 아니라 이거죠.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총리하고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없다고 하면은 의혹은 제기됐으면은 자기들의 결론처럼 자기들은 부인하고 있지만은 특검에 나가서 조사를 받아보면 될 것 아니에요. 자기들이 무슨 성역이라고요? 어디가 성역이 있어요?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 외에는 다 평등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들어봐요. 잔소리하지 말고 들어봐.
끼지 말고.
끼어들지 마.
발언 중에
법률에 대해서 좀 무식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런 얘기 할 수 있지만은 이건 아니라 이거죠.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만이 현직 재임 중에는 불소추권이 있는 거예요.
경고입니다.
법률가들이 그것도 몰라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송석준 의원은 몰라요. 저처럼 법률가가 아니기 때문에. 알았어요? 잘하세요. 이상입니다.